네, 안녕하세요. 영업용넘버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김나리입니다. 오늘 번호판 포함되어 차량 입고되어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네, 오늘 번호판 포함되어 입고된 차량은 현대 포터투 초장축 슈퍼캡 프리미엄 등급의 풀옵션 차량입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갑바다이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십사 년 오월 이일 등록 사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의 오토미션 차량입니다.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퀴 같은 경우도 사만 천 킬로미터 주행했기 때문에 그대로 조금 더 주행을 하시다가 교체를 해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옆쪽으로 보시면은 공구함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에도 이 단 접이식 자바라 호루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같은 경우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눈이 와가지고 눈이 쌓여서 잘 보이지 않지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반대쪽에도 공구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총 공구함 두 개, 앞쪽에 갑바다이, 그리고 이 단 접이식 자바라 호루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내부도 보시면은 한 분이서 짧게 운행을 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슈퍼캡 차량이기 때문에 운전석 뒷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고 블루투스 기능, 크루즈 컨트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번호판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전비가 한번 절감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이십사 년 오월 이일 등록한 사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오토미션 차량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되어 입고되었으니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조금 더 자세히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업용넘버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는 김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